청소 필수템, 무선 청소기 세 가지 꿀템 추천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iRoom 차이슨 무선청소기 디씨 플러스 플러스 물걸레 키트 세트예요. 이 무선청소기는 헤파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청소해주고 사용시간은 삼십오 분, 충전시간은 네 시간이에요. 또한 물걸레 키트가 추가로 제공되어 바닥을 깨끗하게 닦아줄 수 있답니다. 제품의 품질과 성능은 물론 디자인까지 고급스러워요. 집안 곳곳을 깔끔하게 청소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만약 무선 청소기를 찾고 있다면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일렉트로룩스 Well Q six self standing 무선 청소기예요. 이 청소기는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사용시간은 사십오 분, 충전시간은 사 점 오 시간이에요. 중량은 이 점 육오 킬로그램으로 가벼운 편이고 먼지통은 분리 가능해요. 이 제품은 품질과 성능을 보장하는 일렉트로룩스 브랜드 제품으로 흡입력이 강력하고 사용시간도 적당해요. 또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여 가성비도 뛰어나요. 소음도 조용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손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. 만약 무선 청소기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. 효율적인 청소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테팔 무선청소기 에어포스 라이트 타이 육오사칠 케이엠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무선청소기는 두 개의 모터로 강력한 먼지 제거가 가능하고 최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필터링된 깨끗한 공기를 배출해요. 무게는 이 점 삼 킬로그램으로 가볍고 핸들링이 편해서 손목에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거치대 설치 없이 어디서든 자유롭게 세워둘 수 있어서 편리하답니다. 엘이디 헤드가 달려있어 구석과 어두운 곳까지 먼지를 제거할 수 있고 먼지통은 물 세척이 가능해서 관리가 쉬워요. 충전 시간은 다섯 시간이고 사용시간은 삼십 분으로 가정집 청소에 딱 적당하답니다. 테팔 무선청소기 에어포스 라이트 타이 육오사칠 케이엠은 효율적인 청소와 편리한 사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이에요. 깔끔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청소를 도와줄 최고의 도우미가 될 거예요. 감사합니다.